드라이버 방향성 하면은 우선 첫 번째가 기초가 될 것 같아요. 이 그립 그리고 alignment가 될 텐데요. 아무리 좋은 스윙을 갖고 있어도 내가 이 그립을 잘못 잡고 있다 하면은 공은 삐뚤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 우선 이 가운데 센터를 중심으로 그립을 왼쪽으로 돌려서 한번 잡고 제가 원래 하는 스윙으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 우측으로 많이 가네요.
네, 아주 오른쪽으로 심하게 가고 있죠. 네, 자, 저러면 이제 공을 하나를 더 쳐야 되죠. 잠정구를 <laughs> 쳐야 되는 상황이 될 거고, 자, 이번에는 반대로 오른쪽으로 심하게 그립을 돌려 잡아볼게요.
그렇죠.
여기 보면은 그립마다 이 센터가 있어요. 그립의 센터. 센터에서 심하게 오른쪽으로 돌려서 잡아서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자, 심하게 왼쪽으로 공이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왼쪽으로. 똑같이 스윙한 거 맞으시죠?
그렇죠. 똑같이 스윙을 했어요. 두 개의 똑같은 스윙으로 그립만 다르게 잡고 샷을 했, 했을 뿐인데 구질은 전혀 반대, 오른쪽으로 심하게 왼쪽으로 심하게 가는 구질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그립이 사실 프로들이 레슨을 할 때요, 어, 슬라이스가 나서 고민이에요 하면은 그립을 먼저 점검을 해요. 똑같이 훅이 나서 고민이에요 하면은 그립을 먼저 점검을 해요. 너무 많이 스트롱 그립이 잡혀 있으면은 왼쪽으로 공이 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치는 거기 때문에 이 그립을 좀 더 가운데로 올-, 돌리고요. 그리고 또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또 너무 왼쪽으로 이렇게 윗그립을 잡고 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립을 잡을 때는 항상, 어, 이 센터를 기준으로요, 엄지, 검지 사이에 센터가 이렇게 들어오게 잡아주셔야 돼요. 근데 이 엄지, 검지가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센터가 들어오면 안 되고요. 이렇게 엄지, 검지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V자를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가운데다가 센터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엄지, 검지 사이에. 그리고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엄지, 검지 사이에 이렇게 센터가 그립의 중앙이 들어올 수 있게 잡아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걸 너무 한쪽으로 너무 돌려잡고 또 반대로 돌려잡으면 구질이 너무 훅 혹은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바로 이 그립을 잘 점검을 해주셔야 돼요. 이 그립만 잘 잡아도 슬라이스 오비, 훅 오비도 방지가 됩니다.